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75편 이 시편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를 침략하였을 때 교만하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의로우신 재판장으로서 악인을 물리치시고 그리고 의인을 높이실 것을 찬양한 시입니다. 따라서 악한 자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시달리는 자들에게 확실한 위로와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가까움에 감사하자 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시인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의 이름이 가깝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쉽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분과 아주 가까운 관계이겠죠. 즉 그분의 백성들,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자녀들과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내가 누구 유명한 연예인이랑 친하다고 하면 다들 부러워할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만한 자들을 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모습을 표현한 것이 재미가 있습니다. 뿔을 높이 들었다, 목을 곧게 세웠다, 거만하게 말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위협하는 모습입니다. 전 이 장면에서 초등학교 아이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머리로 들이받으려고 하면서 머리를 밀고 목을 세워서 거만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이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얼마나 유치하고 우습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교만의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또 유치할까요? 오늘 하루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6절에 보니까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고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동쪽, 서쪽, 남쪽에 간다고 높아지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지방에 가면, 다른 회사에 옮기면 내가 더 일을 잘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우리를 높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악인들의 뿔을 다 베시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만하고 악한 사람들의 뿔, 즉 그들의 자랑거리를 베어버리시고 의인들의 인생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낮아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겸손을 실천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인이 잘되고 높이 올라가는 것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직접 높여주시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